이혼소송과 기업 상속, SK그룹의 재산 분할을 둘러싼 법적 싸움. 한국의 재계에서 끊임없이 회자되는 이름, SK그룹. 그 중에서도 최근 불거진 이혼소송과 기업 상속 문제는 단순한 법적 다툼을 넘어서 거대한 경제적 권력의 분열과 같은 복잡한 현실을 반영하고 있다. 그 속에 숨어있는 복잡한 이야기들, 그리고 그 이면에 있는 갈등은 과연 무엇일까? 누가 이 싸움에서 승리하고 또 누가 패배할 것인가? 이 글에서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이혼소송과 기업 상속안이 얽히고 설킨 법적 싸움의 본질을 탐구해본다. 한 가정의 파탄은 종종 사회적 충격을 일으킨다. 그러나 SK그룹의 상속 문제와 이혼 소송은 단순한 개인적인 비극을 넘어서 기업의 운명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혼 소송의 발단은 언제나 그렇듯 감정적인 충돌에서 비롯된다. 그렇다면 한 가정의 개인적인 문제는 어떻게 기업 상속과 맞물려 얽히게 된 것일까? SK그룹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대기업이다. 그만큼 이 가정의 내부 갈등은 외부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친다. 이혼 소송을 통해 드러나는 부부 간의 갈등은 단순히 가정의 문제로 끝나지 않는다. 재산 분할, 기업 상속, 그리고 그에 따르는 법적 분쟁은 그룹의 미래와 직결되기 때문이다. 한 명의 상속자가 이혼을 하게 되면 기업의 운영과 향후 지배권에까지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재산 분할, 그 하나의 결정이 결혼 생활의 종료와 함께 내포하는 수많은 함의들. 그러나 SK그룹과 같은 거대 재벌의 경우 그 분할은 단순히 부부 간의 금전적 문제를 넘어서 기업의 미래와 경영권을 좌우하는 중대한 사건으로 번진다. 그렇다면 이 재산 분할의 문제는 어떻게 기업 상속과 얽히게 되는가? 그 숨겨진 복잡한 법적 싸움의 본질은 무엇일까? 이혼 소송의 결과로 다뤄지는 재산 분할이 단순히 부부 간의 재정적 문제를 넘어서는 이유는 바로 그 금액의 규모와 그 금액이 기업의 경영권에 미치는 영향 때문이다. 상상해보라. 한 가정의 이혼이 단순한 재산 분할을 넘어서 거대한 기업 제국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현실. SK그룹의 사례를 보면 그 재산 분할은 마치 거대한 바위가 물속에 떨어지듯 그 영향력은 기업의 지배구조와 미래 성장에 파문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 이혼을 통해 재산을 나눈다는 것은 결국 그 재산이 기업의 실질적 운영에 미치는 영향을 논의하는 것과 같다. 이제 이 법적 싸움은 단순히 누구에게 몇 퍼센트의 자산이 돌아가느냐를 넘어서 누가 이 기업을 지배할 것인가? 라는 치열한 쟁탈전으로 번진다. SK그룹의 상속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그 기업의 지배권이다. 그 소유권을 쥐게 될 상속자가 누구냐에 따라 SK그룹의 경영 방향과 성장 전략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재산 분할이 기업 상속과 맞물려 있다는 사실은 그 갈등이 단순히 금전적인 문제가 아니라 기업의 미래를 결정짓는 전략적 사고를 요구하는 복잡한 사안임을 시사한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기업 상속이 재산의 단순한 분배를 넘어서 경영 철학과 미래 비전까지 연관되어 있다는 것이다. SK그룹의 상속 싸움은 단순히 자산 분할에 그치지 않는다. 그 속에는 누가 이 기업의 철학을 이어가고 그 경영 방침을 결정할 것인가에 대한 갈등이 내재되어 있다. 누가 상속자로서 또는 기업의 실질적인 운전자로서 권력을 쥘 것인가? 이 질문은 단순히 물리적 자산의 이동을 넘어 기업의 신뢰성, 브랜드 가치, 경쟁력을 포함하는 거대한 문제로 확장된다. 그렇다면 이 복잡한 법적 싸움의 전개는 어떠한 논리적 과정에 의해 이루어질까? 이혼 소송에서 재산 분할이 기업 상속과 얽히는 지점은 상속자의 자격과 역할에 대한 다툼에서 비롯된다. 즉, 상속자가 되려는 자들은 단순히 금전적 가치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업을 어떻게 이끌어갈지에 대한 리더십을 경쟁하는 것이다. 이혼을 통해 결혼 생활의 끝을 고하게 되면 기업 상속은 그저 자산을 나누는 행위가 아니라 미래의 경제적 방향성을 결정짓는 역사적 순간이 된다. 한편 재산 분할이 기업 상속과 얽히는 이유는 그 재산이 단지 물리적인 자산이 아니라 지배구조를 위한 권력의 상징으로 기능하기 때문이다. 상속을 받게 될 자가 경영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하는 법적 과정은 그 자체로 기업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이때 상속의 권리는 단순히 자산의 절반을 차지하는 것 이상을 의미하며 그 지분이 기업의 전략적 결정권을 포함하는 강력한 무기가 된다는 점에서 이혼 소송에서의 재산 분할은 그 자체로 기업의 운명까지 흔들 수 있는 핵심 요소로 작용한다. 결론적으로 이혼 소송에서 발생한 재산 분할이 기업 상속 문제와 맞물리며 그 싸움의 이면에는 단순히 돈의 문제를 넘어서는 권력의 충돌, 미래의 방향성에 대한 선택, 그리고 기업 철학의 계승이 자리잡고 있다. 이 복잡한 법적 싸움은 단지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이 기업을 이끌 것인가? 라는 철학적, 전략적 질문을 던지며 기업의 미래와 상속자 간의 극적인 갈등을 예고한다. 한편 기업 상속은 단순히 물질적인 재산을 넘어서 기업의 철학, 경영 전략, 그리고 비전까지 이어지는 중요한 결정이다. SK그룹의 상속 과정에서 나타난 갈등은 기업의 지배구조와도 밀접하게 연결된다. 이는 단순한 상속 문제를 넘어서 기업의 지속 가능성과 장기적인 성장에 대한 전략적 고민을 포함한다. 이혼 소송이 기업 상속에 미치는 영향은 법적인 논쟁을 넘어 경제적 측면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한다.
법정에서 펼쳐지는 싸움은 단순히 양측의 의견 대립을 넘어서 각자의 이익을 관철하려는 치열한 전쟁과 같다. 이혼 소송과 기업 상속 문제는 결코 쉽게 해결되지 않는다. 그 과정에서 드러나는 법적 논리와 전략은 마치 숨겨진 진실을 찾아가는 탐정소설처럼 흥미롭고 긴장감 넘친다. 이혼 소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재산의 분배 방식이다. SK그룹의 사례에서도 두 사람 간의 자산 분할은 결코 간단한 일이 아니었다. 하지만 그 분할이 기업 상속과 연결되면서 그 문제는 더 이상 개인적인 것이 아니게 되었다. 누가 기업을 물려받을지, 그리고 그 기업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논란이 법정에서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다. 이 싸움은 단순히 재산 문제를 넘어서 그 기업의 미래를 예측하고 결정짓는 중요한 결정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혼과 상속 문제에서 드러나는 갈등은 끝이 없는 법적 싸움으로 이어진다. 이 갈등의 끝은 과연 어떻게 될까? 기업의 지배권을 둘러싼 싸움은 단순한 경제적 문제를 넘어 사회적 책임과 윤리적인 문제까지 함께 얽힌다. SK그룹의 상속 문제는 단순히 상속자가 누구인지를 넘어서 그 기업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정하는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 한 가정의 이혼 소송과 기업 상속의 법적 싸움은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그리고 그 후 누가 이 기업을 이끌어갈 것인가? 그 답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 법적 싸움은 끝없는 궁금증과 불확실성으로 가득 차 있다. 그 속에서 밝혀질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 이혼 소송과 기업 상속, 그리고 그로 인한 재산 분할 문제는 단순한 개인적인 갈등을 넘어 사회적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특히 SK그룹과 같은 대기업의 재산 분할 문제는 그 자체로 한국 경제의 중추적 요소로 자리잡고 있어 미디어와 대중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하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반응들이 언론을 통해 쏟아져 나오며 사건의 파장이 더욱 커지고 있다. 이제 우리는 언론이 어떻게 이 법적 싸움에 반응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충격적인 반응들을 살펴보자. 언론은 이 재산 분할과 상속 싸움이 단순한 법적 다툼에 그치지 않는다고 지적하고 있다. 특히 일부 언론에서는 이 사건이 경제적 패권을 건 정치적 싸움이라고 주장하며 사건의 본질을 단순히 개인의 이혼 문제나 자산 분배의 문제로 보지 않고 있다. 이들의 주장은 SK그룹의 상속 싸움이 기업 지배구조에 큰 변화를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결국 정치적 영향력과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이다. 일부 신문은 재벌들의 상속 문제는 정치적 실세들과도 밀접하게 얽혀 있다며 이 싸움의 배경에 숨어있는 숨은 이해관계를 파헤치고 있다.
반면 또 다른 언론은 이번 사건을 새로운 시대의 신호탄이라고 평가하며 재벌 가문의 법적 싸움이 한국 사회의 변화를 예고한다고 분석하고 있다. 이들은 과거처럼 단순히 재벌들이 경영권을 세습하는 시대는 끝났다고 주장하며 이번 사건이 그동안 고착화된 재벌 구조를 흔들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한다. 이제 재벌들이 자신의 자산을 단순히 물려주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비전과 경영 철학을 바꾸려는 싸움에 나섰다고 평가하며 이혼과 상속 문제를 전통적인 가문 중심의 지배 구조를 넘어서려는 새로운 경제적 실험으로 보고 있다. 다른 신문에서는 재산 분할이 법적으로 해결되더라도 그 뒤에 숨겨진 불안정성에 대해 우려하고 있다. 이들은 법적 승패가 기업의 미래를 결정짓는 것은 아니다라고 경고하며 SK그룹의 상속 싸움이 해결된다고 하더라도 그 과정에서 발생한 갈등은 오랜 기간 동안 기업 내에서 내부 분열과 불안정한 경영을 초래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다. 그들은 특히 이혼 소송을 통한 재산 분할이 상속자의 경영권 행사에 미치는 영향을 강조하며 새로운 경영자가 들어섰을 때 그가 기존의 경영 방침을 따를 수 있을지 아니면 새로운 방향을 제시할지 불확실하다고 지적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한 언론은 SK그룹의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을 강하게 제기하며 이 상속 싸움이 끝난다고 해서 SK그룹의 미래가 확실하게 결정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보도하고 있다. 그들은 상속자가 기업을 인수하더라도 그가 누구일지 어떤 전략을 채택할지는 여전히 예측할 수 없으며 이로 인해 기업의 미래가 불투명하다고 경고하고 있다. 이 언론은 SK그룹의 상속 싸움이 단순히 내부 갈등을 넘어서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으며 그 끝이 언제 어떻게 마무리될지 예측할 수 없다고 덧붙였다. 이혼 소송과 기업 상속 문제를 둘러싼 언론의 반응은 한결같이 충격적이고 예측 불가능하다. 일부 언론은 이 사건을 경제적, 정치적 충돌로 해석하며 그 배경에 숨어있는 거대한 세력들의 대립을 강조하는 한편 또 다른 언론은 이 싸움이 새로운 시대를 여는 시작이 될 것이라고 주장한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SK그룹의 상속 싸움이 한국 경제뿐만 아니라 글로벌 경제에까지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다.